첫 번째 체크포인트가 이제 패킷 플로우 정보를 동시에 제공 가능한가 했는데, 아, 요거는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 겁니까?
이제 네트워크에서도요, 많으면, 정보가 많으면 많을수록 할 수 있는 게 많아져요.
음, 음, 네,
그 네트워크에는 이런 플로우 정보를 보내줄 수 있는 sFlow라든지 뭐 플로우 기반의 프로토콜이 존재를 하는데, 이 패킷을 모니터링하면서 기존 네트워크의 플로우 정보도 같이 다른 시스템으로 보내줄 수 있으면 서로 다른 분석기가 유기적으로 동작해서 여러 가지 일을 할 수가 있거든요.
음, 네, 음, 음, 네. 아, 그러니까 이 서로 다른 분석기가 어떤 서로 간의 뭔가 context를 어떤 조건문 같은 것들로 뭔가 할 수 있겠네요.
네, 맞습니다.
어,
예를 들면 보안 이슈 같은 데에도 많이 이용이 되는데요.
어, 네,
그 플로우 정보에 약간 위협성 그 트래픽이 감지되는 경우 모든 트래픽을 다 분석기가 그 모니터링을 하면 분석기에 또 부하가 많이 가지 않습니까?
음, 그렇죠.
그래서 분석기는 그냥 기존 상태로 있다가 위협 패킷이 들어온다고 플로우 정보가 감지됐을 때 플로우가 스위치에게 이 트래픽은 분석 장비로 보내야 된다라고 말을 해주는 거예요.
음, 음, 네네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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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네, 음, 음, 네, 네.
그러면 그 해당 패킷만 보내주는, 이렇게 해서 좀 더 경제적으로 이런 모니터링 시스템을 구축하기도 합니다.
이 sFlow는 이건 표준인 거죠.
네, sFlow는 표준이고요.
이거는 뭐 아리스타만의 어떤 기준의 표준인 거죠, 이건요.
네.